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묵상로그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 회당에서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복음을 받고 잘 자라는 교회였는데요. 그러자 교회의 성장을 시기한 유대인들이 불량배들을 동원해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떠난 이후였는데요. 바울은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늘 마음 아파하며 미안해했습니다. 바울은 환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안정화시킬 필요를 느끼고 조치를 취하는데요. 본문 이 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파송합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의 환난은 바울이 지난날 이미 언급했던 것이었습니다. 환난과 함께 고통과 절망을 마주보게 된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환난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환난의 파도가 계속 밀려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 이 환난의 파도에 요동하지 않게 하려는 목적이 있었던 것인데요. 디모데를 통해 너희의 믿음이 진짜다. 그러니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고 그들의 마음을 굳게 하고 위로하는 것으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요동하지 않게 된다고 바울은 믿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와 교인들이 고난의 현실에서 도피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고통과 절망을 마주보게 하였는데요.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것이며 참된 희망을 발견하여 진정한 위로를 얻는 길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 예를 드는데요. 초대교회의 시작인 예루살렘 교회의 환난을 말합니다. 유대에 있는 교회가 유대주의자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을 말하는 것이었죠. 그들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교회였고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서 생명을 지켜 교회를 세워나갔음에도 불같은 시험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난이 너희에게도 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일을 저지르는 자들은 자신의 죄를 항상 채우는 일이며 하나님의 노하심을 불러오는 일이다 라는 말을 전합니다. 그들의 불안한 마음을 위로해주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자신의 소망과 기쁨, 영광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극찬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굳게 서기를 바라는 바울의 믿음과 소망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진리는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고난을 경험하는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는 것인데요. 간혹 예수님을 믿으면 꿈꾸고 소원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것처럼 장담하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그러나 신앙은 우리의 어리석은 욕망을 정당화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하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고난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알려주시는 참된 위로의 길을 말씀해 주십니다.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주님 안에서 굳게 서는 것입니다. 위로의 힘과 근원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도 환난과 고난을 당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사명을 감당할 때 고난을 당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우리를 유익하게 하십니다. 곧 고난은 우리로 유익을 얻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회개시켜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고요. 고난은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 깊이 알게 하고요. 고난은 우리를 연단시켜 인격적 성장을 있게 하고요. 고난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영광에 참여하게 하고요. 고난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있을 것을 예상하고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다가올 때 절망하고 넘어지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자리를 피하거나 도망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십자가 그늘 안에서 참된 위로를 얻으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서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고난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결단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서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